전기말 무형자산 명세서를 줬네요. 그래서 결산시 회계 처리를 하셔. 이것은 수동결산으로 입력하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아, 전기말 아, 무형자산 명세서에 전기 칠월 일일날 취득한 특허권이 있어요. 천구백만 원. 그리고 내용연수가 십 년 이렇게 됐죠. 그러면 지금 잔여 내용연수가 몇 년 됐습니까? 지금 육 개월, 아, 반년이 지났으니까 잔여 내용연수는 구 점 오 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개발비는 전정기 일월 일일날 취득했죠. 결국 이 년 지났죠. 따라서 아, 잔여 내용연수는 삼 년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런 다음에 우리는 이거 갖고 이제 상각비를 계산할 수 있죠. 장부가액 나누기 어, 잔여 내용연수 하면 어, 매년 이백만 원씩 특허권에 대한 아, 강, 상각, 무형자산 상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개발비에 대해서는 잔여 내용연수가 삼 년이니까 매년 천만 원씩 아, 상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추가사항이 있었죠. 결산일 현재 개발비에 대한 연구는 실패가 확실할 것으로 판단된다. 결국 손상됐다는 얘기죠. 결국 이것 건에 대해서는 손상차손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결국 천만 원 상각했고 장부가액 삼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남았죠. 결국 아, 기, 기말 현재 장부가액은 얼마? 이천만 원에 대해서 무형자산 손상차손을 인식하시면 되는 겁니다. 한번 아, 수동결산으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십이월 삼십일일자, 그렇죠? 먼저 아, 대변의 특허권 직접 상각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허권에 대한 상각 금액은 이백만 원이죠. 그리고 아, 차변의 무형자산 아, 상각비 아, 하나 있습니다. 팔백사십 번 있죠. 별도 입력하셔도 돼요. 그리고 특허권에 대해서 상각했죠. 그 다음에 아, 대변의 개발비, 개발비 무형자산 이백이십육 번이죠. 금액은 얼마? 천만 원에 대해서 무형자산 아, 상각비 차변에 팔백사십 번 이렇게 천만 원 인식했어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우리 개발비 아, 장부가액이 이천만 원 남았죠. 이것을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손상차손을 인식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형 개발비, 개발비죠. 개발비 쳐보세요. 그러면 이백이십육 번 얼마? 이천만 원에 대해서 대변인데 제가 잘못 입력했네요. 대변 이천만 원 하시고 요거에 대해서 차변 아, 무형자산 손상차손 무형 쳐보세요. 그러면 무형자산 손상차손 영업의 비용 있죠? 요것을 이천만 원 이렇게 아, 수동계산으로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